Strong words. What's made things so hopeless?
I was away at General Bastire's request on a training exercise.
약간 이런 거 보면은 어쌔신 크리드 느낌 나기도 하고.
And in that time, my fortress was overrun by rebels and taken. Quite the clever lot, too. They must have counted on me not being able to refuse the Grand General.
야,
Your Grace, our scouts have reached the North Gate.
We'll start by retaking the fortress. Then let's see what comes next. I'll be leading the assault from outside. Would you support my men at the North Gate?
Ha! You're a sorry excuse for a fighter.
야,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제가 가장 최근에 CBT 했었던 크로노디세이랑 좀 비슷한 느낌도 나네요. 기마병이랑 요 창 꽂고 날라치하기, 요, 시원한데? 방금 막기, 찌르기. 이거는 그냥 NPC를 통과해버리네, 방금? 이건 뭐죠?
Finish it off!
무기 바꾼 거네. 얼음칼로 바꿨네.
I'm going to make you beg.
오, 야, 날아가는 거 보소? 공중 3단 점프. 아, 대포로 공략하는 건가, 이거는? 아, 장전까지. 야, 씨. 현실적인데? 자, 날아가고. 야, 날아가는 거 화려하다. 못 가는 데가 없겠네. 자유롭게 비행이 가능하니까. 오, 날아갈 때 좀 약간 설레임이 있다. 자, 과연 화살? 한 방에 컷? 오, 한 방에 컷. 뭔가 아이템을 먹었네요. 아티팩트.
아, 이렇게 해서 절로? 야, 이야, 나는 날 때가 제일 좋더라. 야, 내려찍기. 야, 얘는 인간이 아닌 건가? 약간 이 무브먼트? 이게 약간
I think you may be outnumbered.
저 점프 3번 날라서 저 안쪽으로 artifact 하나 더. 약간 퀘스트 아이템인가 보네. 야, 뭐야 이건. 야, 인칭 변화. 몰입된다. 일단 분위기 좋아요. 일단 약간 지하 감옥 같은 느낌인데 요런 화사함? 어두움? 약간 긴장되고 고조되는 느낌도 있잖아. Chest. Chest 열어야지! 왜 안 열어? 어디가? 요렇게 object를 직접 근처로 다가가야 되네. 전부 다. 아, chest도 안 열고, 씨. 공짜 보상을 놓쳐? 자, 문 열고. 약간 고문실이다, 여기, 그죠? 약간 시체 하나 같은 거 좀 있었으면 약간 좋았을 것 같기도 하고. 야, 이건 뭐야? 부수니까 나오네. 그쵸? 뭐 나왔죠? 밑에 막 바닥에? Corn. 아, 옥수수. 그냥 약간 요리하는 재료 잡템이네, 저거는. 이건 뭐야? 이거는 quest를 어디서 진행하는지 알려주는 그런 기능 같은데?
Thought I heard a rat scurrying about.
아, 보스전이다 이제.
So you've come here to meet your...
누가 봐도 보스다, 그죠?
I'll be happy to oblige.
개뚱뚱함. 와, 뭐야, 쫄몹들. 야, 쫄몹 왜 이렇게 많아? 오, slow로 화살 쏠 때. 야, 매트릭스야? 번개? 번개 속성의 뭐죠? 검? 저건 얘 스킬인가 보다. 뭐 나오는 거. 아, 보스 스킬인가 이거? 야, 근데 쫄몹이 많아가지고 보스만 상대하면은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것 같지 않은데 피하고. 그렇지. 생각외로 데미지는 그렇게 많이 안 박혀서 할만할 것 같은데요, 이거? 야, 야, 그치, 그치, 그치. 아하이. 그치, 그치. Nice. 아하, parry 당했다. 그렇지. 피하고. 그렇지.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고. 피하고. 피하고. 아, 이거 근데 이 피하는 그 slow를 걸어주네, 자체적으로. 약간 때리는 모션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이게 오히려 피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네요, 저게. 아하이. 예상치 못했다, 저거는. 아, 이 phase? 뭐가 달라졌나? 오호, 연속기. 아, 이 쫄목들 화살 날라오는 거 되게 신경 쓰인다, 이거. 아, 뚱땡이가 몸집도 아주 날렵해가지고. 피하고, 피하고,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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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때려. 피하고, 피하고. 아니, 피해야지. 피해, 피해, 피해. 한 번 더. 아, slow. 아, 이거 좋다. 야, 근데 이거 targeting이 아니라서, 이거 non-target을 하는 거라서, 이거 좀 화살이 쉽지 않겠는데? Slow 걸리는 거 아니면? 아, 뒤에서 화살. 그렇지. Nice 피했다. 야, 막기. 아우, 막아도 겁나 아프죠? 짤짤이 들어오는 거. 와, 이때 못 때리나? 피하기만 해야 되나? 잠깐 잠깐 비트 쪼개듯이 한 대씩 때리면서 피하는 거 안 되나?
어후, 피, 어후, 어후. 그렇지, 때려. 아, 좀만 더. 아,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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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좀만 더 하면 돼. 아니, 근데 무슨 물약이 겁나 많나봐. 피가 안 줄어, 우리 아군은. 아, 피하고, 피하고, 그렇지. 아, 피하고! 물약, 이거 봐. 또 물약 차잖아, 이거 봐. 와. 야, 그 깼죠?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진 않네. 와, 저걸 저렇게? 이야. 강렬한데, 마무리씬? 야, 무기랑 방패 얻었죠? 보스 무기. 듣기로는 보스 무기 얻으면은 보스의 스킬을 쓸 수 있다던데? 저 얻은 거, 그쵸? 오, 간지나는데? 이거 봐. 이야. 세타 후에 저 지니가 나와서 때리네, 그죠? 아, 이거 멋있어. 아무리 봐도. 날아가는 거 정말 멋있어. 깃발을 세우나 보다. 약간 초능력자인가 봐.
We'll have plenty more Crimson Desert to show you this month ahead of its March 19th, 2026 release, including plenty more gameplay and insights from the development team. For more Crimson Desert, stay tuned to IGN.
지렸다. 지렸다. 재밌는데? 하고 싶다.